네. 지금 마이너스 1k의 ak제곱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a1, a2, 마이너스 a3, a4 쭉쭉쭉 이런 형태로 가겠죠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a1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쭉쭉쭉 해서 a5 더하기 a2n 마이너스 1까지 더해줄 거고, 얘 같은 경우에는 a2 더하기 a4 더하기 a6 더하기 쭉쭉쭉 해서 a2n까지 더해주겠죠. 그래서 저희는 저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12를 각각 대입을 해줄 거예요. 12를, 아, 쟤는 아니죠. a1 더하기 a2 더하기 쭉쭉쭉 해서 an까지 가, a2n까지 가겠네요, 쟤는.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k는 1부터 2n까지 ak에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2k-1을 두 배 한 걸 빼주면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더하기 a4 더하기 쭉쭉쭉 해서 빼기 쭉쭉쭉 해서 a의 2n-1 더하기 a의 2n 해서 끝나겠죠. 그러니까 우리는 즉 이게 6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6n제곱 플러스 2n 그러니까 3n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n에다가 12를 대입해주기만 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따라서 그 값은 36, 답은 4번이 되겠죠.